안녕하세요. 무과금 유저분들의 희망 홀릿입니다. 제가 약 다섯 시 사십 분경에 상점에서 모티스를 십구 보석에 판다는 소식을 듣고 급하게 부계정으로 접속을 했습니다. 본계정에는 이미 모티스가 있기 때문에 상점에는 코인 특가 상품이 떠 있었기 때문인데요. 자, 이 계정은 기본 brawler인 쉘리와 공짜로 받은 발리밖에 없죠? 근데 상점에 들어가 보면 이렇게 모티스를 특가 상품으로 십구 보석에, 단돈 십구 보석에 판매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 건지 신기해가지고, 보통 신화브롤러가 특가로 나오면 이백삼십구 보석에 판매를 하는데 버그인지 뭔지 십구 보석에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사보려고 보석을 삼십 개만 충전하려는데 아, 튕겨버렸습니다. 그래서 다시 접속을 해보니 약 다섯 시 사십오 분경에 상점에 있던 모티스 특가가 사라졌더라고요. 이렇게 그냥 Welcome to the shop 해놓고 아무것도 없죠. 어떻게 된 일인지 정말 궁금한데요. 혹시라도 모티스를 십구 보석에 구매하신 분이 있으면 구매한 모티스는 사라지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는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여섯 시 이십 분경에 다시 확인해본 결과 현재는 엘프리모 특가가 십구 보석으로 나와있는 상태입니다. 아무래도 슈퍼셀 측에서 실수를 한 것 같은데 부랴부랴 수습을 한다고 특가를 새로 바꿔놓았죠. 근데 십구 보석에 이미 모티스를 구매하신 분들은 어떻게 됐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